안녕하세요, DIDDOCK입니다. 이번 세 번째 영상은 홍보도 안 했는데 완판이 되는 포레니아의 신제품 매그노스 액티브입니다. 지금 액티브 탄색은 품절이에요. 또 예, 품절이고 올해 생산은 끝났습니다. 올해 생산은 끝나서 탄색을 구입하고 싶어도 절대 구입이 안 된다는 거. 하지만 매그노스 시리즈가 액티브 같은 경우는 메인 상품이고 주력 상품이기 때문에 색깔이 4가지나 나와요. 근데 그 4가지 중에서 광고 모델로 나온 탄색도 이쁘지만은 4가지 색깔 다 이뻐요. 그래서 오늘 그 나머지 3가지 색깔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신제품인데 왜 할인을 안 하냐? 신제품이니까 안 해요. 예, 신제품이니까 안 하고, 왜냐면 이미 구매하신 분들도 엄청나게 몇백 명한테 혼나요. 예, 그래서 할인은 안 되지만 그래도 원래 정상가보다는 싸게 판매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야, 색깔 우리 포레니아의 메인색 뭐죠? 알프베이지입니다. 알프베이지. 알프베이지고, 액티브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보시면은 포레니아의 이제 전매 특허 상품이죠. 예, 요렇게 처마가 있어요. 요 처마 있는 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비가 텐트가 이렇게 돼 있으면 비가 오면은 앞으로 쭈루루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좀 개선하자 해서 만든 게 이런 처마예요. 그래서 이 처마가 있는 상황에서는 비가 떨어지면 이렇게 밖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신발을 안쪽에다가 이렇게 하고 들어가면요, 비가 떨어지니까 밖으로 떨어지겠죠. 예, 이런 부분들이 포레니아가 하나하나 다 설계해서 이전도 생각해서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액티브가 좋은 점이 뭐냐면 왜 문이 두 개예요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액티브는 뭐냐면 올리노스보다 크다는 사람도 있고요, 올리노스보다 작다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올리노스보다 작아요. 예. 얘는 사이즈가 올리노스보다 작습니다. 그리고 하이노스보다도 훨씬 작아요. 그래서 올리노스가 기존에 부담스러운 크기였다면 이제 얘는 조금 더 작은 사이즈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왜 여기는 입구가 두 개냐? 얘 같은 경우는 이 스킨을 내리면요, 여기서 빔 스크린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얘를 업라이트를 하면요, 여기서 2m가 나와요. 그래서 이 정도 2m가 나오기 때문에 약간 미니 타프 정원? 미니 타프 정도의 느낌이 들 수가 있죠. 그러면은 얘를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들어갈 문이 있어야 되니까 당연히 쪽문이 어디에 있어요? 여기에요, 여기. 그래서 문은 일로 들어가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여기를 우레탄 창으로 이렇게 바꾸면요, 여기가 화면이 크기 때문에 굉장히 view가 개방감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view도 좋다라고 보여지고요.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요게 자꾸 뭐냐고 물어보는데 요거는 이 텐트의 전용 루프 플라이어 체결하는 버클이에요. 예, 요거 자꾸 스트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스트링 아닙니다. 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봐봐요. 이게 알프베이지가 올리노스 때부터 잘 나갔던 이유가 그냥 색깔이 화사하니까 뭐예요? 그냥 감성이 저절로 묻어버리는 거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개방감 보세요, 지금. 야, 진짜 여기 지금 윈도우 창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굉장히 크게 들어갔지만 여기 안에가 지금 침실이거든요. 침실인데 이 침실인데 불구하고 이 큰 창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공간 안에서 작게 보이지 않기 위해 개방감이 굉장히 큰 창들이 들어갔죠. 그래서 보시면은 개방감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침대가 지금 보시면은 슈퍼 더블 침대거든요. 그래서 3명이 잘 수 있어요. 3명이. 하나, 둘, 셋. 근데 등치가 좀 있으신 분들 성인 2명이 자기에는 널널하고 좋습니다. 슈퍼 더블이 들어가고도 이 정도가 남아요. 그래서 서재 느낌으로 공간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더블 침대를 2개를 사면요, 이 공간을 다 침실로 채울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따가 카키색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까지는 지금 침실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나는 이 공간을 분리를 하고 싶어, 분리 공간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여기 접혀 있는 스크린, 예, 요 스킨을 이렇게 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막을 수가 있어요. 예, 이것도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디냐, 여기는 전실이에요, 전실. 그래서 전실은 딱 보시면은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딱 소파 앉아가지고 거실에서, 그러니까 뭐 캠핑을 왔는데 이게 캠핑인지 집인지 구분을 못할 정도로 세팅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진짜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진짜 별거 없이 뭐 잠자야 되니까 침대 하나, 거실에 이렇게 앉아 있으면 허리 아프니까 의자보다는 소파, 그 다음에 음식이나 간단히 뭐 먹을 수 있는 이런 테이블, 이게 끝이에요. 이렇게만 세팅했는데 어때요? 지금 집 같잖아요, 너무. 그리고 매그노스 액티브가 이제 여러 가지 포레니아의 기능들을 다 살리면서 더 추가적인 기능들을 다 넣어서 만든 게 매그노스 액티브인데, 이 액티브가 좋은 점이 뭐냐면, 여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들이 여기랑 반대쪽 이쪽이랑 해가지고 여기가 통 메쉬 창이 들어간 것처럼 느낌이 나요. 여기가 지금 다 메쉬예요. 지금 여기 다 메쉬고요.
이제 바깥쪽 스킨 있는데 이 스킨은 커튼처럼 이렇게 말아 가지고 이쁘장하게 이렇게 딱 구분 나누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통창이 PVC창 통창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이 통창으로 가는 순간 view가 장난 아니죠. 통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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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창. 그러니까 이 사방이 보면은 개방감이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어. 그리고 또 위에다 딱 보면은 위에도 또 윈도우 창이 또 있네요. 그러니까 개방감이 엄청 이쁘죠. 그 정도로 좋다. 위치의 바닥은 또 쉘터로 사용할 수 있게, 나는 텐트도 무거운데 뭐 연장, 뭐 도킹 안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 바닥을 띄우면 안에 침실, 여기는 쉘터, 그러니까 두 가지를 다 사용할 수 있게 밑에는 또 탈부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액티브가 인기가 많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요 지금 화사한 느낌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요게 지금 알포 베이지 색이에요. 까먹지 마세요. 자, 그러면 알포 베이지 색 말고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우리 블랙 매니아님들 있잖아요. 블랙 매니아. 예, 한번 가봅시다. 야, 블랙 한번 가보세요. 블랙. 이 블랙. 얘는 지금 루프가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루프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 루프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루프가 이렇게 되어 있죠. 블랙 코팅 되어 있죠. 잘 되어 있죠. 얘를 텐트를 피칭하기 전에 먼저 얘네들을 체결을 해주세요. 체결을 해준 다음에 에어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루프가 씌워진 상태에서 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설치가 편합니다. 이렇게 딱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면티시다 보니까 이제 비가 오면은 이제 내수압이 500밖에 안 돼서 이렇게 꼭 루프 플라이어를 같이 사용해 주셔야지만 비가 안쪽으로 들이새지 않아요. 이거 참고해 주셔야 돼요. 이 제품이 이제 또 액티브의 블랙, 차콜 블랙이라는 색이고요. 블랙이 또 존재감이 좀 있죠. 약간 쟤는 건들면 안 돼. 쟤는 좀 약간 말 안 해도 되게 <laughs> 멋있어. 자, 무게감이 있으면서 색깔도 좀 그런 분위기의 텐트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완전 블랙만 들어가면 안 이뻐요. 근데 포레니아는 항상 들어가는 색, 메인 색이 있잖아요. 베이지, 올리브. 이 베이지 색이 블랙과 합쳐버리니까 굉장히 이쁜 거죠. 보시면은 이런 메쉬 창도 지금 베이지로 돼 있어요. 그리고 블랙에 이런 이음선들이 다 베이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투톤처럼 이게 굉장히 이쁘죠. 누가 봐도 투톤이야. 딱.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스크린을 내리면 빔 스크린도 사용이 가능하고, 얘를 업라이트로 하면 미니 타프가 생겨서 여기서 음식, 냄새나는 생선 같은 거는 밖에서 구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데서 비를 안 맞히면서 구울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요. 안쪽 한번 들어가 보면 아, 이거죠.
이 액티브 색깔 한번 봐보세요. 이게 블랙이에요. 블랙 얼마나 이뻐요. 그리고 블랙에 카키도 이쁩니다. 지금 카키 포레니아에 이제 침대랑 소파 넣는데 블랙의 카키 굉장히 이쁘지 않아요? 얘는 지금 더블 침대고요. 아까 이제 알프베이지에서 봤던 거는 이제 슈퍼 더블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더블 침대가 두 개도 들어가지만 우리는 2인 가구라 3인 가구라 더블 침대 두 개까지 필요 없어. 그러면은 이렇게 공간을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소파를 딱 앉아서 여기서 TV를 빔 스크린 앞에 해서 봐도 되고요. 그 다음에 앞에다가 이동식 TV 같은 거를 이제 스마트 TV 같은 거 이동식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잘 해서 놓으시면 좋고요. 또 비가 온다 그러면 딱 봐봐요. 와, 창이 커가지고 비가 와도 개방감이 좋으니까 진짜 비만 와도 소리만 들어도 굉장히 좋은데 옆에 딱 봤는데 와, 그냥 와밖에 안 나와요. 와밖에. 여기 보시면 아까랑 구조가 다 동일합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은 이제 거실 공간인데 이렇게 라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음식을 먹을 수 있게 세팅을 해도 되고요. 여기에다가 소파를 놔가지고 빔 스크린을 이쪽으로 쓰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TV 보는 방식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꾸미기 나름이에요. 텐트를 꾸미기 나름인데 액티브가 다방면으로 좋다. 그리고 진짜 액티브가 섬세하게 만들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까 말했잖아요. 이거 커튼. 이렇게 커튼처럼 접을 수가 있어요. 요게 떡볶이 이런 단추 추를 여기 왜 없냐고 하는데 집게로 해도 괜찮긴 한데 요게 어떻게 설치하는 거냐면요. 여기에 지금 보시면 여기가 지금 고리가 거는 게 있어요. 이쪽이. 그리고 긴 끈이 여기 있고 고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은 거예요. 넣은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간단하게 그냥 조이시면 돼요. 그냥. 네, 이렇게 리본처럼 그냥 조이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설치가 되거든요. 이거를 뭐 집게를 하니 뭐 하니, 당연히 집게 하면 이쁘죠. 예, 근데 돈 들어가서 그렇죠 뭐. <laughs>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얘같이도 지금 보면은 전고가 2500이에요. 그래서 제가 키가 180인데 지금 손을 뻗어도 안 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전고가 높은 게 개방감이 좋고 머리도 하나도 안 다니까 생활하기 편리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일 좋은 게 액티브가 장점이 뭐예요? 예, 전용 쉘터가, 도킹 쉘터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보면은 나갈 때 어디로 나가요? 이제 우리 밥 먹으러 밖에 나가잖아요. 얘는 옆으로 나갑니다. 옆으로. 따라오세요.
이거죠, 이거. 여기가 이제 안쪽이고 여기가 이제 쉘터입니다. 여기가 요 부분이 이제 사람들이 보고 아, 이제 뻑 간 거죠, 뻑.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한 10명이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채워져 세팅이 되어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쉘터처럼 그냥 타프가 아니라 쉘터처럼 모든 스킨을 다 막을 수가 있습니다. 사계절로 사용할 수 있게 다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진짜 무시를 못합니다. 그래서 액티브를 박람회에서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이 공간 때문에 어떻게 한다? 지갑을 연다. 예, 지갑을 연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안에서도 하루 홀잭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홀잭도 놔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보시면은 또 포레니아는 이렇게 스트링도 싸구려 안 합니다. 이렇게 로프라체, 예, 대짜리로 해가지고 쉽게 캠핑 입문자들 할 수 있게. 들리시죠? 예? 이거 두두두두두두 이런 식으로 이런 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제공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공간이 어마어마하죠. 여기 쉘터로 이렇게 도킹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도킹 방법은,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지퍼가 돼 있어요. 이렇게 지퍼가 돼 있어 가지고 얘를 이제 피칭하고 나서 이제 체결도 가능하고요. 그전에는 샘플일 때는 체결이 힘들었어요. 근데 나중에 이거 회원님들이나 소비자분들이 나중에 굉장히 힘들겠다 해가지고 피칭하고 나서도 설치를 가능하게끔 구조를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설치가 편하고요. 여기도 스크린을 다 막아가지고 사계절 사용할 수 있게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이제 액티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액티브는 그러면 지금 가격이 어떻게 돼요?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보시면 원래 액티브는 248만 원이에요. 근데 저희가 지금 에어텐트 시장이 경쟁이 굉장히 심하잖아요. 비싸게 팔면 안 될 것 같아요. 왜? 너무 이쁜데 실용성이고 다 좋은데 비싸게 팔면 또 안 팔리잖아. 그러니까 합리적으로 금액을 좀 낮췄어요. 그래서 198만 원. 야, 가격 좋죠. 예. 198만 원에 여기에 봐봐요. 29만 8천 원짜리 루프 플라이어를 또 그냥 제공을 해줍니다. 요게 지금 프로모션이에요. 그래서 이 프로모션은 지금 바뀌지 않았지만 10이면 8명 정도가 액티브를 구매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기본적인 우레탄 창이 이렇게 총 4개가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큰 통창들은 별도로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아까 공간분리 스킨이 아까 이렇게 막을 수 있는데 얘를 이렇게 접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개방감이 굉장히 크게 보이시면 된다. 그리고 아까처럼 이너 매트가 되어 있는데 얘를 탈거를 하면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이따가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색깔은 포레니아 tan, 알프베이지, 카키, 차콜 블랙 네 가지고요. tan은 이제 올해 판매 다 끝났습니다. 예, 엄청나게 팔렸어요. 한 1000대 팔았나? 예, 이 정도로 아예 끝나서 이제 올해 생산이 안 되고요. 이제 남은 텐트 세 가지만 지금 회사에 있는 재고가 품절되면 아예 끝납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지금 구조적인 부분들은 사이즈는 이렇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가지 색깔, 액티브 카키, 올리브 카키 한번 보러 가죠. 아, 올리브 카키는 너무 이뻐. 아, 보이시죠? 액티브가 <laughs> 굉장히 이뻐요. 진짜 실제로 영상보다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이뻐요. 진짜 한번 본사 쇼룸 오시던가 아니면은 이제 박람회 오셔서 꼭 한번 봐보세요. 진짜 색깔 세 가지 이제 금방 빠집니다. 진짜 올리브 카키색이고요. 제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까 말했던 게 뭐냐면 요거예요. 지금 이 바닥 이너 매트를 탈거를 해서 여기에서 쉘터로 사용할 수 있게. 그래서 뭐 여기 앉아서 빔 스크린 딱 보면서 여기서 맛있게 딱 이런 느낌이지. 딱 앉아가지고 빔 스크린 여기 스크린 딱 내려가지고 빔 스크린 딱 보면서 여기서 맛있는 거 먹으면서, 이거는 4인 가족도 가능하고요. 두 명이서 사용하기도 굉장히 넓고 쾌적하고 좋아요. 안에 보시면은 아까처럼 더블 침대가 두 개가 싹 들어가니까 어때요? 4인 가족도 딱 두 명 두 명씩 눕기 딱 좋죠. 호텔이 딱 트윈이 이렇게 돼 있잖아. 예, 디럭스 트윈 같은 거 딱 이렇게 이쁘게 잘 돼 있잖아요. 그리고 색깔 딱 보면은 그냥 카키만 들어가면 약간 군대, <laughs> 국방색, 예, 군대 딱 느낌 나는데, 포레니아는 그런 거를 다 하나하나 생각해 가지고 이렇게 투톤처럼 베이지가 기본적으로 딱 들어가니까 군대 막사 같지가 않고 텐트 같잖아. 예, 이런 디자인, 아, 굉장히 이쁘죠. 쉘터로 이렇게 도킹을 하면은 같은 색으로 이렇게 해서 도킹할 수가 있다, 넓게. 그리고 이제 액티브가 좋은 점이 뭐냐면, 뭐 올리노스도 이제 제일 잘 나갔던 모델이었고 생각하는데, 지금은 올리노스도 이쁘지만 액티브가 대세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도 장박을 원래 여름 장박을 작년에 하고 나서 죽을 뻔했거든요. 그래서 안 하는데, 근데 올해는 또 작년보다 또 이렇게 안 덥네요. 그래서 장박 한번 해볼까? 지금 그런 마인드가 좀 있어서 다음 주 정도에 장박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쨌든 가을 장박을 해야 되는데 조금 더 빨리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 장박을 액티브로 장박을 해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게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이 쉘터 공간. 아, 그냥 밥 먹으러 갈 때 그냥 여기서 나오면 돼. 여기서 이렇게. 아, 그리고 딱 앉아가지고 봤을 때 여기 안에 공간 체감을 못 하겠지만 카메라를 봤을 때 지금 의자가 몇 개야. 여기 지금 보면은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그 외에 키친들, 음식할 수 있는 공간까지 테두리까지 다 해봐. 여기가 굉장히 커요. 액티브 구매자분들께 한마디 하자면 오래 기다린 만큼 홍보를 많이 <laughs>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진짜 액티브로 홍보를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근데 안 해도 진짜 많이 팔려가지고 지금 탄색은 구매도 못해요 이제. 예, 아예 없어가지고. 예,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쉘터 가격을 말씀 안 했네. 쉘터 가격은 여기 보시면요, 얘도 지금 비싸게 팔면 안 된다고 이제 판단을 했던 모델이고, 원래 주력은 온라인 전용이에요. 근데 온라인은 아무래도 가격을 좀 낮춰서 팔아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쉘터 보시면 68만 원인데, 이 68만 원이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생깁니다. 이렇게 스크린이 다 들어가 있어요. 타프 스크린 다 들어가 있고, 이 타프만 설치했을 때, 그리고 보시면은 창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쉘터 안에 있는 이제 윈도우 창도 다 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진짜 싼 거예요. 쉘터에서 가격을 남기는 것보다 쉘터 가지고 텐트를 많이 팔자의 이제 그런 사업성을 가지고 시작한 텐트이기 때문에 가격면에 봤을 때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이렇게 쉘터도 네 가지 색으로 이렇게 나오고요. 폴리 450D, 네, 블랙 코팅, 이제 PU 3000, 20kg, 네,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지금 액티브 같은 경우는 내가 원하는 색상이 있을 때 구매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은 거고요. 액티브 예약한 지가 벌써 3개월, 4개월 되신 분들이 다 받았어요. 예, 이제 예약이 없어요. 지금은 재고가 많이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언제 빠질지 모르겠지만 가을 시즌 이제 또 고카프도 3번 남았고, 또 여러 가지 박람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진짜 빨리 소진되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액티브 이제 원하는 색깔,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드리는 사은품들 할인, 이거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액티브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